경상북도 영천과 경주시 안강읍 경계에 있는 도덕산을 조선 중기의 성리학자 이언적이 유적이 많이 남아있는 옥산리를 출발해서 네 시간 동안 다시 옥산리로 회귀한 산행입니다.
신라 선덕왕 때 당나라의 첨의사인 백구경이 잠소되자 자옥산에 숨어 살면서 영월당과 만세암을 세웠는데 선덕왕이 이곳을 방문한 뒤 이 산을 두덕산이라고 불렀다는데요. 그 후 조선조의 이언적이 옥산리에 오면서 이 산을 도덕산으로 부르게 됐답니다. 이 산은 경주시 안강읍 경계에 있지만 영천시 임고면 수정리에 있는 산이라네요. 도덕산 일대는 퇴적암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서쪽은 분지로 되어 있답니다.
옥산리로 들어가면서 우측에 보이는 어래산이에요. 이어서 옥산리 옥산서원 앞 주차장에 들어갑니다.
청주에서 세 시간 만에 여기 안강면 옥산리에 왔습니다. 열 시 오십 분 칠십 미터 출발합니다. 옥산리요. 들머리를 돌아보죠. 오른쪽으로 이공지묘라고 되어 있어요. 잔솔밭인데 길에 이렇게 돌이 깔려 있어. 열 시 오십팔 백이십인데 잔솔밭에 계속 올라가는데 밑바닥이 바위 돌이라 분객거리는 막 능선 돌 깔린 길을 따라서 여기 왔는데 홈통 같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경사가 이제 죽네. 평탄한 길을 오다가 경사가 시작 이십 도 정도 육산 능선길이야. 잠깐 휴식하면서 겉옷을 벗고 경사는 삼십 도 이상으로 바뀌었네. 그러니까 조망점은 없었고 계속 삼십 도 정도 육산길로 올라가는 똑같은 형태의 육산 능선길로 여기까지 올라가. 지금 서쪽 능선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앞에 보이는 건 자옥산이고 여기에 묘가 하나 있네. 한 삼십오 도의 경사가 될 것 같아. 음, 참나무 밭 사이 삼십오 도 이상 될 능선. 경사가 작고 늦추지는 능선에 또 올라왔어요. 앞에 보이는 게 자옥산. 거기서 잠깐 쉬면서 뒤돌아봤어요. 바위가 조그만하게 있고 이쪽이 길인데 주능선 가까이 왔어요. 남쪽에서 올라오는 주능선하고 만나는 주능선에 왔어요. 여기 남쪽 올라오는 길입니다. 올라갈 길인데 자옥산은 저 위에 저건가 봐요. 정말 자옥하네 안개가. 여기가 자옥산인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전부 진달래나무 같기도 하고 경사가 완만하다가 여기 자옥산 밑에 와서 또 급경산에 지난밤에 비가 내려서 시야는 좋지 않아요. 가벼운 돌길을 지나서 자옥산 오르기 전에 커다란 바위들이 몇 개 있네요. 그 커다란 바위 다시 한번 보죠.
그 바위 사이로 가는데 회방꾼 운무가 그 바위 사이로 오릅니다. 올라온 길이고 올라올 때고 오른쪽 바위가 조망대인데 운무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바위 위 조망대에 붙어있는 리본들이고 아무것도 안 보여. 양쪽 바위가 다 평판이네. 여기는 올라오면서 왼쪽 바위. 바위들이 아주 참 장관이구만. 돌아볼게요, 바위들을. 이 올라온 바위길이고. 자옥산에 올라왔는데 평탄하네. 하곡저수지 이 점 이사, 개정마을 일 점 칠사, 도덕산 일 점 공인가? 열두 시 오백칠십 미터의 자옥산인데 이게 뭐 봉화대인가 돌탑인가? 돌탑 앞에 표지석이 있네. 자옥산에 올라와 있어요. 여기 표지석이 있고 옥산 산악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옥산 산악회. 도덕산으로 가는 쪽으로 조그맣구만 바위들이 몇 개 있구먼. 점점 안개 속으로 사라져가는데 그리 심하지 않은 경사 없는 지금까지 여기까지 걸어오고 있는데, 오, 여기까지 비교적 부드럽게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비교적 부드럽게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경사길을 여기까지 비교적 부드럽게 내려왔는데 묘가 하나, 묘를 지나면서부터 급경사길이네. 육산 급경사길이지만은 뛰어내려갈 정도로 길 상태는 양호해요. 급경사길로 이 안부까지 내려왔다가 앞에 도덕산이 보이는데 상당히 경사 심할 것 같은데 안부에 왔는데 여 우측으로도 길이 나 있는 것 같고 지금 도덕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돌아다 보는데 그 안부에는 십자로 갈림길이 있어요. 좌우로. 조금 더 오니까 안부에 또 표지석이 있는데 다 지워졌어. 도덕산 일 점 육 킬로미터 도덕산으로 올라갑니다. 삼십오 도 이상 되는 육산능선길로 올라가고 있어요. 경사가 잠깐 멈췄다가 곧 또 경사길. 능선에 오르기 직전인데 축성 흔적 같은데 능선에 오릅니다. 능선에 올라서 우측으로 가는데 잔 바위들이 잔 바위들이 사방에 흩어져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급경사길이네. 근데 이게야말로 축성 흔적 같아요. 우측으로 꽤 큰 바위가 있고 여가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 가운데가 길이고 바위가 흩어져 있어요. 여가 길이고 그 바위는 얹혀 있네.
예, 경사가 잠깐 누그러져요. 요 왼쪽이 길입니다. 바로 이어서 바위 사이 길로 가네. 바위를 왼쪽으로 돌아서 바위 뒤에 올라왔어요. 급경사가 끝나는 평탄한 육산 능선길에 올라왔어요. 이제 경사가 시작되는데 여기서부터 고도 백 미터로 올라가면은 도덕산이요. 비교적 암릉길이네. 저기가 비가 갈 길이고, 자, 이는 아주 바위 숲이요. 정산 직전인데 이 바위 숲 사이로 이 양쪽 바위 가운데로 올라가게, 이 사이길로 이리 올라갑니다. 뒤돌아보는데 제가 자옥산이고 햇빛이 잠깐 났네. 또 요 사이로 올라가요. 왼쪽으로 여기 전망바위가 있는데 저수지가 있고 이 앞에 마을이 있는데 전망바위에서부터 올라갈 길이에요. 이 입석이 하나 있고 그 뒤로는 커다란 바위가 있네. 입석 뒤로 보였던 저 위가 도덕봉인 것 같은데 그 커다란 바위의 길은 오른쪽입니다. 바위 사이로 올라가는데 바위 길은 몇 군데 있어도 위험한 데는 없었어요. 그 커다란 바위를 우측으로 돌아서 이것도 바위 사이로 하니까 저 위에 봉이 있네. 요 사이로 올라가는데 이따 정상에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갈 갈림길이에요. 여기가. 여기는 올라갈 길이고 그 바위 사이로 와서 여기도 이 바위를 올라갑니다. 여기는 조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바위 왼쪽을 돌아서 저 위에가 정상이에요. 여기도 평바위가 있고 저 오른쪽으로 아까 올라올 때 봤던 저수지가 보이네. 정상 바로 밑에 너른 공터에 묘가 아주 잘 돼 있네. 도덕사 갈림길에 왔어요. 조금만 더 급경사로 올라가면은 정상이 있다. 자옥산 일 점 구 킬로미터, 도덕산 영 점 구, 정상 가까이 왔습니다.
올라갔다 왔어요?
이 산신령님께서 도와주는 건 안개가 싹 걷히고 햇빛이 나요 지금. 이건 남쪽으로고 표지석이 세 개나 있어. 한 시 팔 분에 이 도덕산에 올라왔습니다. 해발 칠백이 미터, 해발 칠백이 미터. 멀리 하나 둘. 주방은 조망은 어렵네요. 동쪽으로 저수지가 보이고 댐, 남쪽으로는 저 자옥산이 보이고 서쪽으로는 안 되겠어요. 저 서남쪽에도 저수지가 하나 있는데 한 시 십일 분 올라왔던 길로 하산합니다. 자, 오세요.
요, 요 꼭대기 그 정상에 올라갔다.
어요. <laughs> 한 시 삼십 분 점심 마치고 갈림길에서 하산 시작합니다. 왼쪽으로 내려가는데 바로 이어서 계단길이 나오고 뒤돌아보는데 질퍽질퍽한 급경사길이에요. 지금 내려온 계단입니다. 질퍽질퍽한 육산 경사길이에요. 경사길은 계속돼요. 육산 능선 경사. 앞에 커다란 바위가 나오고 그 바위 바른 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바위가 있고 그 뒤로 다 저수지가, 그 자리에서 오른쪽으로는 너덜이 있고 개설 육산 능선 급경사길이에요. 여기 와서 급경사길이 잠깐 쉬었다가 저 앞에 묘가 하나 있고 묘 앞에서부터 다시 급경사길이 시작돼요. 급경사길로 오다가 여기 이제 나무 계단이 있는데 그 나무 계단을 내려오는 그 바위 밑에 여기 암자가 하나 있는데 암자 뒤로는 물이 조금 흐르고 여기 호랭이 벽화가 있고 산신각인 것 같은데 문이 잠겨 있어요. 산령각 앞에 전망바위가 있고 바로 왼쪽으로
도선암이 보여요. 도덕암에 내려왔습니다. 바위 옆에 있는 규모는 작은 도덕암 사찰이나 여기까지 도로가 올라왔습니다. 이 도덕암은 신라 경덕왕 때 지어진 정혜사의 열두 암자 중에 하나래요.
대웅전이고 도덕암이라고 되어 있네. 도덕암 종무소, 조계종 도덕암.
도덕암 이후는 급경사 포장길로 계곡에 난 도로를 따라 내려갑니다.
아까 그 산신각에서 내려오던 길로 가서 그 계단에서 나오는 사람 있죠. 이 도덕암서부터 이제 차가 여기까지 들어오고 이 찻길이 나 있어요. 도덕암 뜰에서 바라본 동쪽이에요. 요 계곡으로 내려갈 겁니다. 우측 능선에서 내려오는 길이 있네. 여기서 도덕암은 육십 미터, 옥산서원은 삼 점 이 킬로미터. 이정표 있는 데서 바라본 도덕암. 포장도로지만 한 삼, 사십 도 되는 경사길이었어요. 그래서 왼편으로 채석장 같기도 하고 요 꼬부라지는 도로에 지름길이 있네. 여기 오른쪽 능선으로 갈림길이 또 나왔어요. 옥산서원은 이 점 구육 킬로미터, 도덕산은 이 점 공삼 킬로미터, 십육, 이백삼십오. 왼편에 커다란 묘가 두 개 있고 그 건너편에 채석장. 이영덕 시면에 그리고 또 위에 또 하나 있어요. 묘 이후에도 십오 내지 이십 도 정도 되는 육산 경사 로프 진 계단길이네. 경사는 약해요. 도로와 만나는 자리에 나왔습니다. 도로가에 있는 벽정교회 봄이 여기 와 있어요. 이 호룡사 갈림길 옥산리에 들어왔습니다.
길 아래로 장산서원이 내려다 보여요.
길 우측으로 장산서원이었어요. 그 저수지 밑에 있는 거. 초강 장산서원이네. 서원 왼쪽에는 댐이고 서원 앞에 있는 휴식터인가 낙동정맥 십 번 트레일 노선 안내. 조금 내려오니까 여기는 인터넷 연광산에 연광사 앞에서 본 자옥산과 도덕산, 거기는 자옥사 올라가는 계단, 인근 정해사지 삼 층 우측으로 석탑과 거기 돌층계로 올라가는 산 위에 이거 뭐야, 동나무가 있습니다. 아내를 들여다볼 수가 없네.
독락당 앞에까지 버스가 들어와서 조금 아래에 있는 옥산서원은 보지 못했죠.
세심 전통체험학습장 오른쪽으로는 그렇게 하고 고가 건물들이 꽤 많이 있어요. 두 시 오십삼 분 마치
좀 내려가서 왼쪽에 있는 옥산서원은 조선 중기의 성리학자 회재 이헌적을 제향하기 위해서 만든 서원이랍니다.